육체가 우리의 몸이 그냥 사람으로 생각할 때가 많은데 성경은 철저하게 우리의 육체만이 사람이 아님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사람 속에 들어있는, 사람 속에 들어있는 것이 하나 있는데 이것을 영혼과 육체로 이분설로 나눠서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고요. 성경에는 영과 혼과 육체로 세 가지로 나눠서 풀이하고 있는 삼분설이 있습니다. 여러분, 영혼과 육체 이렇게 이분설로 나누는 것은 영적 세계와 육신 세계가 있다, 이렇게 이제 표현하게 되는 건데요. 성경에는 이분설만 말하지 않아요. 삼분설이 분명히 있어요. 바로 오늘 이십삼 절이 바로 그걸 말씀해 주지요. 이십삼 절 읽어봅니다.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또 너희의 온 영과 혼과 몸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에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 땅에 재림해 오시는 그날까지 우리의 영과 혼과 몸이 거룩한 가운데서 흠없이 보존되기를 원한다. 이렇게 지금 바울은 데살로니가 교인들을 향해서 말씀을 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사람에게는 영이 있고 혼이 있고 그리고 몸이 있음을 보여주는 거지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 겉모양인 육신의 몸을 위해서는 시간을 투자도 하고 돈을 투자도 하고 그냥 애를 씁니다. 노력을 많이 하지요. 그런데 사실은 여러분, 이 겉모양 몸이 귀한 겁니까? 그 안에 있는 혼과 영이 귀한 겁니까? 이 많은 분들이 이걸 잘 못 알아요. 아, 이 육신 겉모양의 몸은 이게 이게 위에서 얼마나 돈을 쓰는지 몰라요. 아이, 좋다는 건 다 먹는 거예요. 하다못해 굼벵이도 먹고 뭐 아주 외국에 가면요, 한국 사람들이 그렇게 뱀을 좋아한다고 뱀탕 뱀탕 막 그래요. 아, 태국 갔더니 나보고 뱀탕 뱀탕 그래요. 예? 뱀탕 먹으라는 거예요. 예? 여러분, 몸에 좋다는 건 열심히 먹고 열심히 몸에 좋은 것만을 위해서는 투자도 하고 애쓰는데, 사실은 이 혼의 세계, 이 정신의 세계, 내, 네피시라고 하는 혼의 세계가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정신세계가. 근데 여러분, 정신세계인 네피시, 바로 이 혼의 세계가 잘못되면 육체가 건강하다고 그래서 옳은 게 아니에요. 이런 말이 있습니다. 육체가 불구하면 결혼할 수 있지만 정신병에 걸린 여인은 결혼을 못한다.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여러분, 정신이 온전하지 못해가지고 미쳐서 돌아다녀 보세요. 결혼할 수 있습니까? 그건 여러분 못하는 거예요. 그러면 겉모양의 몸이 귀한 것만 생각하면 안 돼요. 이 정신세계가, 이 혼의 세계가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요즘 여러분 의학자들이, 의학자들이 예전에는 뭐 내과, 외과라서 외과 수술을 하는 이 외과 환자, 저 의사들이 인기가 제일 많았어요. 수술을 하고 막 피를 이렇게 하면서 이 사람들 수술해가지고 아 그런 사람들이 인기가 제일 많고 돈을 많이 벌죠. 그러다 점점점 내과로 바꿔지는 분들이 많아지고 뭐 통증 이런 데로 막 바뀌기 시작하더니 지금 제일 인기가 있는 게 의학자들에게 뭔 줄 아세요? 여러분, 정신병 의사들이에요. 이 정신과 의사들이 인기가 그렇게 많아졌어요. 사람들이 정신병에 시달려가지고 와가지고 상담하는 사람들이 그렇게 많대요. 이 사람들은 이렇게 앉아가지고 뭐 몇 마디 한 다음에 약 처방해주고는 그냥 다른 거 없잖아요. 그런데 돈을 많이 번단 말이죠. 사람들이 점점 그쪽으로 간대요. 왜 그렇습니까? 현대인들이 앓고 있는 가장 큰 질병은 육체적인 질병만이 아니에요. 정신적인 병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그러면 여러분이 이 정신세계, 혼의 세계가 굉장히 건강해야 돼요. 이게 건강치 못하면, 이 정신세계가 건강치 못하면 이 몸이 잘못되게 따라가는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아, 지하철에서 그 젊은 처녀 아이가 술을 먹고 그 연세 많은 어르신이 뭐라고 한마디 했다고 그냥 들고 있던 핸드폰으로 그냥 머리를 때려가지고 피투성이를 만드는 이런 세상이 됐잖아요. 정신적으로 문제가 지금 많은 거예요. 옳지 못한 거예요. 제가 아, 이 유명한 사람들을 설교 예화로 많이 쓰는데 그 많이 설교 예화를 쓰다가 정말 아, 내가 왜 그걸 썼을까 하는 후회감이 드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그 중에 한 사람이 빌 게이츠예요. 저는 빌 게이츠에 대해서 엄청나게 사람들한테 여러분 이래야 된다고 얘기들을 많이 했는데 지금 와보니까 빌 게이츠가 존경스럽습니까?
그렇게 돈을 많이 벌어 세계에서 제일 부자라는 사람이 어떻게 그렇게 어처구니 없는 행동을 합니까? 그것도 여러분 아주 청소년도 아닌 아주 어린아이들을 상대로 성적인 이런 죄를 범하는 이 정신세계가 이상한 거죠. 여러분, 돈이 많으면 뭐 하겠어요? 세계에서 가장 유명하면 뭐, 정신이 이미 벌써 삐뚤어진 잘못되면요, 다 잘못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육체를 위해서 여러분이 힘을 씁니까? 돈을 많이 씁니까? 건강을 위해서 씁니까? 정신을 위해서도 여러분들이 좀 신경을 쓰고 돈도 쓰고 그래야 돼요. 책도 좀 사서 읽어보고, 아, 이게 여러분 좀 좋은 책들을 많이 읽어서, 아, 이게 정신세계가 좀 좋아져야지요. 근데 이게 안 하는 거야. 그런 건 뭐 생각을 못 하는 거예요. 건강을 위해서는 시간을 보내요. 그리고는 앉아서 테레비나 보는데, 테레비도 여러분 좋은 걸 봐야 되는데 그렇지 못하잖아요. 소위 말하는 막장 드라마에 그냥 빠져가지고 울고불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자, 여러분, 그런데 이 정신세계가 이게 온전하지 못하는 경우가 왜 생기냐? 그럼 여러분 잘못되는 게 육체적으로 잘못돼서 영의 세계가, 저 정신세계가 잘못되고 이게 아니에요. 가장 중요한 건 영적인 세계, 바로 영이 잘못됐기 때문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근본적으로 모든 걸 뒤로 따져 들어가 보면 그 안에는 영의 문제예요. 사람 속에 있는 영. 여러분 안에 영이 들어있어요. 영이. 여러분들은 이 영이 건강해야 돼요. 이 영이 건강치 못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단절이 됩니다. 예수 믿고 싶어지지 않아요. 교회 다니고 싶어지지 않아요. 왜 그래요? 영이 이미 병들었기 때문에 그래요. 영이 살아있다는 건 하나님과의 관계가 잘 이루어지게 있는 거예요. 하나님과의 사귐이 있고 하나님과의 관계가 있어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찬송하고 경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는 이 모든 영적인 세계가 여러분들이 건강해야 나머지 것들이 다 형통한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내 영혼이 잘됨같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복이 임한다라고 하는 그 말씀의 뜻은 영이 중요하다라는 거예요. 영. 여러분 안에 영이 건강해야 돼요.
그래서 영이 건강하면 여러분들의 혼이 건강하고, 혼이 건강하면 이 육신의 몸도 건강해지는 거예요. 이 영이 문제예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의 영이 예수님 오실 때까지 잘 흠없이 보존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오늘 본문 말씀 한번 십구 절을 보세요. 십구 절에 해답이 있잖아요. 십구 절 시작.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자, 여러분, 여러분들과 제가 영이 살아있다는 것은 뭘 얘기하는 걸까요? 여러분, 우리들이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이 아담을 만들어 놓으시고 아담에게 코에다가 뭘 불어넣으시죠? 후 하고 우리 주님께서 영을 불어넣으셨어요. 생명이 됐다. 여러분들의 속에 우리 주님의 영을 불어넣어서 숨결을 불어넣으신 거예요. 이 주님의 숨결이 들어와 있어서 우리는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거예요. 제가 강아지를 한번 키워봤는데 이 강아지한테 크게 물려가지고 저는 강아지가 지금 싫어요. 그래서 누구네 집에 강아지가 있으면 아우고 가기가 참 힘들어요. 왜냐하면 이 트라우마가 있어서. 근데 그놈은 강아지가 얼마나 똑똑한지, 민키라고 하는 강아지인데 이놈을 키우는데 얘가 밥을 주는데 한 번도 나한테 감사 인사를 안 해. 그뿐이 아니라 이놈이 두 손 모으고 하나님께 감사 기도를 드리고 밥 먹어본 적이 없어. 왜 그래요? 동물의 세계에는 하나님의 숨결이 들어가 있지 않거든요. 영이 죽은 거, 영이 아예 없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 육 장에 보면 사람들이 계속 죄를 짓습니다. 막 너무 많이 죄를 지니까 하나님이 노아 보고 방주를 만들라고 백이십 년 후에는 내가 홍수로 멸망하겠다고 하시면서 이런 말씀을 하세요. 이건 창세기에 보면 육 장에 이런 말이 나옵니다. 내가 영원히 사람들과 함께 하지 않겠다. 나의 영이, 하나님의 영이 사람들과 영원히 함께 하지 않겠다. 그래서 사람들 속에 있는 하나님의 영이 떠나가 버리면 우리는 뭐하고 똑같아지죠? 동물들과 다를 바가 없어요. 똑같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동물들과 똑같아진 사람들을 홍수로 멸망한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셨다 삼 일 만에 부활하시고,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탁 나타나셔서 샬롬 하고 인사하신 다음에 하신 일이 뭐지요? 성경에 보면 후 하고 바람을 부세요. 주님께서 후 하고 숨을 내쉬면서 말씀하시기를 성령을 받으라. 할렐루야. 왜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성령 받으라 그랬을까요? 여러분, 제자들이 예수님 삼 년 동안 따라다녔지만 성령으로 충만하지 못했어요. 이 사람들은 혼과 몸만 갖고 예수님 따라다녔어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실 때 다 도망가는 거예요. 누구 한 사람 안 남는 거예요. 왜? 영이 살아있질 않으니까. 여러분, 영이 살아있지 못하면 그냥 죄 짓고 잘못된 길로 얼마든지 갈 수 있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 너희들이 나 보기 민망하지. 얼마나 민망하겠냐. 베드로 같은 사람은 내가 절대로 부인 안 하겠다. 나 죽을지언정 예수님과 함께 죽겠다고 그랬던 사람인데 예수님 모른다고 부인했으니 부활하신 예수님 만났을 때 얼마나 부끄럽겠어. 그러니까 예수님 딴 말씀 안 하시는 거예요. 너희들이 그렇게 된 건 성령 받지 못해서 그래. 그거예요. 그래서 후 하고 성령을 받으라 그러신 거예요. 그래서 이 제자들이 성령 받기를 위해서 예루살렘 떠나지 않고 그곳에서 아버지께서 약속하신 것을 기다립니다. 사도행전 일 장에 보면 열심히 열심히 기도하다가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고 난 다음에 제자들은 바뀌어져요. 할렐루야. 변화가 돼요. 예수를 위해서 목숨을 버려요. 예수님을 위해서 전부를 바쳐요. 왜? 성령 받고 나니까 달라지는 거예요. 여러분의 영이 건강해야 돼요. 여러분의 영이 건강하려면 딱 하나, 성령이 소멸되지 않아야 돼요. 그러면 여러분은 성령 받았습니까? 못 받았습니까? 아, 목사님, 나는 방언을 못하니까 성령 못 받았는데요. 그러면 안 돼요. 그럼 원당반석교회 다닐 자격이 없어요. 원당반석교회 다니는 분은 적어도 이걸 알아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이 예수를 이미 구세주로 영접할 때 이미 성령님은 여러분 안에 오셔서 여러분을 감동하신 줄로 믿습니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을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가 없도다. 여러분, 성령이 오셔서 내 마음을 감동해서 예수 믿게 한 줄로 믿습니다. 이번 주 토요일 날 이제 세례식을 위해서 문답을 하게 돼요. 세례 문답할 때 저는 두 가지를 꼭 물어봐요. 첫째, 예수님께서 당신의 죄를 대속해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신 것을 확실히 믿습니까? 이렇게 물어봐요. 다른 건 다 몰라도 이것만큼은 예라고 대답하면 그 사람은 세례받을 자격이 있는 거예요. 할렐루야. 왜? 성령이 그 마음에 예수를 믿고자 확실히 감동을 줘서 믿는다고 고백했기 때문인 거죠. 두 번째 묻는 게 뭐냐? 원당반석교회 얼마나 나올 거요? 이렇게 물어봐요. 죽을 때까지 나온다 그러면 합격이에요, 합격. 근데 글쎄요, 뭐 이렇게 하면 이건 곤란한 거예요. 지난번에 한번 와가지고 누가 하는데 글쎄요, 글쎄요 그래가지고 다음에 받아, 다음에. 안 돼, 안 돼. 죽을 때까지 예수 믿고 죽을 때까지 교회 다닌다고 해야지, 그래야지. 할렐루야. 자, 여러분 성령 받았어요, 안 받았어요? 받았어요. 다 받았어요. 예수님 믿으면 받은 거예요. 이미 예수 믿고 구원 받은 사람은 받은 거예요. 그런데 이 성령의 불이 딱 들어왔어. 내 마음에 들어왔는데 이 불이 활활 타오르는 분이 있어. 이를 성령 충만함이라고 말하는. 활활 타올라야 돼. 근데 어떤 분은 성령의 불이 여기서 깜빡깜빡해. 이 깜빡깜빡 하다가 나중에 성령의 불이 어떻게 돼요? 꺼져버려. 이게 소멸이야. 그래서 성령이 소멸되지 않아야 돼. 할렐루야. 그래서 오늘 보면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여러분, 다윗이 훌륭한 점이 뭔지 아세요? 다윗이 우리아의 아내를 취해서 나쁜 짓을 하고 난 다음에 나단 선지자가 와서 그 죄를 지적했잖아요. 그 지적당했을 때 다윗이 하나님 앞에 고백하고 적어놓은 시가 있어요. 그게 시편 오십일 편이에요. 근데 시편 오십일 편을 여러분이 읽어보면 알지만 거기 이런 글이 나와요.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그 다음에 뭐라고 그러시냐면 주여 제게서 성신을 거두어 가지 마옵소서. 성령을 거두어 가지 말라고 간절하게 기도하는 거예요. 비록 내가 죄는 졌지만 성령님 내 안에 그냥 계셔주세요. 떠나지 마세요. 성령님 내 안에 계셔주세요. 이게 다윗의 고백이에요. 여러분, 성령 충만해서 예언을 했던 사람이 한 사람 있지요. 누굽니까? 계시를 받아 예언하고 선지자들 속에 있었던 사람이 사울 임금이에요.
그는 성령 충만했어요. 그러던 사람이 계속 죄를 짓습니다. 또 짓고 또 짓고. 성령님은 여러분 마음에 계셔서 이 안에서 계속 이야기합니다. 야, 너 그 죄 짓는 건데 너 그러면 안 돼. 말씀해 주는데 이 소리를 듣질 않아요. 안 듣는 거예요. 계속 죄 지으면요, 여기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 근심을 하기 시작해요. 성령님이 근심하고 그러시다가 나중에 어떡하냐? 안 되겠다. 나 너하고 같이 있으면 안 되겠다. 성령이 어떻게 해요? 떠나가 버려요. 그래서 성경에 보면 사울 임금 속에 계시던 성령이 떠나고 나니까 어떻게 했지요? 악한 영이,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들어왔어요. 악령이. 그러니까 번뇌하기 시작을 하는 거예요. 막 정신적으로 이상한 행동을 하는 거예요. 왜? 시기 귀신이 들어왔으니까. 여러분 기억하세요. 세상에는 두 종류밖에 없어요. 악한 영이 들어와서 하는 사람이 있든 성령이 들어와 드는 사람이 있지 중간은 없어요. 기억하셔야 돼요. 그래서 예수님이 누가복음에 말씀하시잖아요. 어떤 사람 속에 악한 귀신이 있었는데 쫓아내버렸어요. 깨끗이 마음을 깨끗하게 소지해놨어요. 깨끗하게 청소해놨어요. 근데 이 악한 귀신이 돌아다니다가 갈 곳이 없어가지고 다시 돌아와 봤더니 깨끗하게 청소해놨어. <laughs> 그래가지고 이 악한 귀신이 자기보다 더 악한 귀신 일곱을 데리고 와가지고 이 사람 형편이 더 나빠졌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 깨끗하게 죄를 지은 거 고백하고 비워내기만 하면 안 돼. 여기에다가 뭐요? 성령을 충만히 모셔드리고 충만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 성령의 불이 활활 타올라야지 성령의 불이 소멸돼서 불이 꺼지면 안 되는 거예요. 아침마다 기도하세요. 하나님, 내게 성령을 충만히 부어주셔서 오늘도 성령께서 하시는 말씀대로 살게 해달라고 기도하시게 되기를 바랍니다. 영이 잘 돼야 돼요. 두 번째, 이십 절에 예언을 멸시하지 말아야 됩니다. 여기서 말하는 예언은 저 무당들이 하는 그러한 것이 아니에요. 무당한테 가서 물어보면 이쪽으로 가라고, 동쪽으로 가지 마, 절대로 물놀이 하지 마, 동해바다는 가지도 말어, 그런 말이 그 예언이 아니에요. 여기서 말하는 예언은 하나님으로부터 받은 말씀이 예언이에요. 아멘입니까? 하나님이 말씀해 주세요. 그 말씀해 주신 것을 기록해 놓은 게 뭐예요? 성경이에요. 그래서 성경 말씀은 뭐죠? 하나님 말씀이에요.
이 하나님의 말씀은 살았고 운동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해서 우리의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기까지 하는 게 하나님 말씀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이 하나님의 말씀을 열심히 가까이 읽고 이 말씀을 자꾸 들어야 돼. 근데 이 말씀을 멸시해버리는 분이 있어. 이 하나님의 말씀을 멸시하고 안 들으려고 그래. 여러분, 이왕이면 라디오 방송을 들을 때도 극동 방송을 들어서 자꾸 하나님 말씀을 들으세요. 이왕이면 테레비도 씨비에스, 씨티에스, 어? 씨지엔, C채널, 기독교 방송국만 네 개가 있어, 네 개. 우린 케이비에스, 엠비씨, 무슨 뭐 에스비에스만 알고 다른 데는 모르니까 이게 문제가 되는 거예요. 좀 테레비에서 기독교적인 하나님의 말씀을 좀 듣는데 관심을 기울이시기를 바래요. 여러분 좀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세요. 설교 말씀도 하나님 말씀이죠. 여러분 사람의 말로 들으면 안 돼요. 아이고 저 목사 말 잘하네. 아이고 저 목사 잘하네. 아이고 저 목사 저거 설교 준비도 안 하고 올라왔네. 자꾸 그러면 안 돼요. 목사님들도 마찬가지죠. 설교 준비를 위해서 월요일 날 본문을 읽고 일주일 내내 기도하는 거예요. 주님이 말씀의 뜻이 뭡니까? 여기서 주님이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가르쳐 주세요. 운동으로 걸는데 운동하는 게 아니에요. 걸으면서도 자꾸 그걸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끊임없이 주님으로부터 말씀을 받아서 전해야지요. 여러분 하나님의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들려져야 되는데 멸시하는 분이 있어요. 안 들어. 절대 안 들을 거야. 마귀란 놈이 와서 눈꺼풀을 자꾸 내리고 귀를 꼭 막아가지고 안 듣게 하는 거예요. 말씀이 안 들려오면 여러분 그 말씀의 능력이 있는데 말씀의 능력을 잃어버리면 여러분의 영혼이 무너지는 거예요. 무너져요. 마귀란 놈이 와가지고 톡 건드리면 그냥 쓰러지는 거예요. 예수님에게 와가지고 마귀란 놈이 얘기하잖아요. 뭐라고 그럽니까? 돌이 떡덩이가 돼서 먹어라. 예수님이 뭐라고 그러시지요? 신명기 팔 장 삼 절을 그냥 암송하세요. 암송. 그냥 말씀을 암송하시고 예수님이 만들어낸 말씀이야. 사람이 떡으로만 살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입에서 나오는 말씀으로 살 것이니라. 할렐루야. 그 말씀 한마디, 성경 말씀을 대니까 마귀는 떠나가 버리는 거예요.
여러분, 말씀을 먹어야 돼. 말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닌 줄로 믿습니다. 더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셔야 돼요. 여러분, 여러분들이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해야 몸이 건강해요. 여기 헤아린다는 말은 가려낸다는 뜻이에요. 가려낸다. 여러분, 예수 믿으면서도 이 가려낼 줄 모르면 곤란해요. 언제 한번 장로님 한 분이, 우리 교회 장로님이 아니라 다른 교회 장로님인데 노회에서 아주 일을 많이 하신 분이었는데, 제가 서울 서북노회에 있을 때 그 장로님 한 분이 아이가 간암에 걸리셨어요. 아이고, 노회에서 아주 일도 많이 하시고 그러신 분이었는데, 부노회장까지 지내신 분인데, 아유, 그러셔요. 심방을 갔어요. 병원에 갔더니 장로님이 제 손을 꼭 잡고 얘기를 해요. 목사님, 제가 참 부끄럽네요. 저는 간암에 걸릴 수밖에 없어요. 술상무했대, 술상무. 난 술상무가 뭔지 몰랐어. 목사님, 제가 이런 술상무나 하고 있으니 제가 이 걸리는 게 당연하죠. 여러분, 가리셔야 돼. 할렐루야. 이거 아니다 싶으면 하나님이 기뻐 안 하면 가려야 돼. 이거 잘 가릴 줄 알아야 돼. 그렇지 않으면 우리 육체가 건강할 수 없어요. 여러분, 왜 마스크로 가려요? 호흡기로 오니까 가리는 거예요. 그것처럼 가려야 돼요. 여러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성경에 보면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고 말씀을 합니다. 그럴 때에 영과 혼과 몸이 건강해지는 줄로 믿습니다. 지난주 목요일 날 저희 노회 한 목사님이 갑자기 저보고 잠깐 같이 기도원을 가자고 그래서 기도원을 갔어요. 처음 가는 기도원이에요. 가도 기도원에 들어갔는데 얼마나 기도원은 시설이나 모든 걸 너무나 잘 해놨더라고요. 근데 기도원도 아닌데 기도원이 이제 간판 걸고 기도원 하겠대요. 이 목사님이 이제 은퇴하면 거기 가서 그거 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그 목사님이 저보고 최 목사님도 앞으로 여기 와서 많이 강사로 좀 해줘야 되기 때문에 내가 미리 보여준다고. 그러면서 그 기도원을 건축을 하고 했던 장로님 이야기를 간증하는 거예요. 이 장로님은 중동에 가서 설비로 중동에 가서 일하다가 나중에 돌아왔는데 와봤더니 뭐 보내준 돈들이 다 없어진 거예요. 사기를 맞아가지고 막 돈이 다 없고, 나중에 이분이 왔는데 일거리가 없어가지고 노숙자 인생, 노숙자.
노숙자 생활을 하다가 우연하게 아, 그 교회 목사님, 교회 교인 집사님, 안수 집사님이 그분을 전도해가지고 노숙자가 교회에 나오기 시작했어요. 교회 나와가지고 이제 일거리를 줘가지고 이분이 설비 일을 열심히 하니까 돈이 자꾸 들어오기 시작을 해요. 그런데 여러분, 어떤 한 사람이 큰 아파트 안에 설비를 이분한테 맡겨가지고 다 했는데 이 사람이 돈을 안 주는 거예요. 자꾸만 속이고 자꾸 안 주는 거예요. 너무 억울하고 억울해가지고 어떻게 할지 모르니까 예배당에 와가지고 그 안수 집사님하고 상담을 했는데 이 안수 집사님이 예수 믿는 사람이 그렇게 지혜가 없냐고 그 길을 가르쳐 줬는데 그 사람이 지금 어디에 건축을 했는지를 알아보고 당신이 돈을 못 주면 건물을 달라고 하면 되지 않냐 이래가지고는 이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로 그 사람한테 갔더니 원룸을 엄청나게 많이 줬더래. 거기서 열 개를 받았어. 그 자금으로. 이 나중에 원룸을 받고 나서 원룸을 이렇게 사람들에게 분양하고 나니까 이게 엄청난 재정이 되는 거예요. 또다시 원룸을 짓고 원룸을, 이 사람이 이걸 하는데 원룸이 지금 천 몇 개래. 다 그 죄야. 하나님이 엄청난 복으로 계속 채워주시는 거예요. 근데 이분이 딱 한 가지 얘기하는 게 뭐냐? 나는 예수 믿고 영혼이 잘 돼가지고 복을 받은 거라는 거예요. 그러면 정말 성령의 영적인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그 길이 뭐냐? 바로 이 기도원에 와서 많은 분들이 은혜를 받고 성령 받아서 나처럼 복을 받아야 되지 않냐? 그래서 그 기도원을 세웠다라는 거예요. 성도 여러분, 영혼이 잘 되면 범사도 잘 되고 여러분의 강건한 은혜가 임하는데 예수님 오실 때까지 영과 혼과 몸이 여러분 흠없이 보존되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의 영과 혼과 몸이 건강하게 복되게 우리 주님 오실 때까지 보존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